안녕하십니까. 전북생생TV 주간도정뉴스입니다. 전라북도가 농어촌 지역 중고등학생의 안전하고 편리한 등하교를 위해 통학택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버스 노선 이용이 불편한 농어촌 지역 청소년들의 등하교길 편의를 위해 전라북도는 지난해부터 통학택시 지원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지난해 통학택시 지원 사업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등교시간 단축, 학업 성취도 분야에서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택시를 타니까 버스를 안 기다리고 바로 집 갈 수 있어서 좋고 아저씨도 친절하셔서 편해요.
하교하는데 버스 기다리는데 힘들었는데 바로바로 갈 수 있어서 좋아요.
통학택시 지원 대상은 농어촌 지역 면소재 중고등학교 학생 1000여 명이며 요금은 버스 기본 요금인 1,000원으로 차액이 보조됩니다.
우리 도내에는 교통이 열악한 농어촌 지역에서 중고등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학생들의 통학 편의를 위하여 올해 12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1000여 명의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택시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학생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전라북도는 앞으로 시군 및 도교육청 등 관계기관과 협업을 통해 맞춤형 통학택시를 지원할 방침입니다. 대학생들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가 참신한 정책을 만들고 지역을 발전시키는 지역사회 창의학교가 올해도 추진됩니다. 전라북도가 지난해 시범사업으로 추진한 지역사회 창의학교는 도정에 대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발굴해 정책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올해는 5개 대학으로 확대해 농생명자원, 환경생태, 재난예방, 토탈관광, 한국경제 등의 과목이 개설됐습니다. 전라북도는 지난해 대학생들의 우수 아이디어를 통해 다양한 정책을 발굴한 성과를 바탕으로 올해도 현장 체험, 합동 워크숍을 진행하고 팀별 프로젝트를 강화할 방침입니다.
학생들은 이 창의학교를 통해서 전라북도의 중요 현안을 직접 탐방하고 현장을 답사해서 학생들이 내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것을 정책에 방안하는 그런 사업이겠습니다.
지역과 대학의 상생 모델로 주목받고 있는 창의학교는 오는 6월까지 운영되며 전라북도는 최종 발표에서 발굴된 아이디어를 도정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게임과 애니메이션 등 성장 잠재력이 큰 문화 콘텐츠 산업을 본격 육성하는 전라북도 문화콘텐츠산업진흥원이 공식 출범했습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 상상력, 그리고 첨단 기술이 만나 새로운 문화 콘텐츠를 창조합니다. 콘텐츠 산업으로 전북 경제를 꽃피우는 혁신기관으로 함께 가보시죠. 미래 문화 콘텐츠 산업을 이끌어갈 전라북도 문화콘텐츠산업진흥원이 지난 31일 21세기 전북의 성장 동력을 견인하는 뉴 프론티어를 비전으로 공식 출범했습니다. 오늘 전북 문화콘텐츠산업진흥원 출범식에 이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축하를 해주셨는데요. 어떤 곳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2016년 1월 1일 출범을 한 전라북도 산하기관으로서 우리 전라북도의 문화 자원을 활용을 해서 신기술을 융합을 하고 그 새로운 산업 분야를 만들어서 그 관련된 전문가도 양성을 하게 되고 또 1인 창조 기업도 많이 만들어내면서 새로운 트렌드인 문화 콘텐츠 산업으로 변환시켜서 산업화하는 일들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네, 참 분야가 다양해 보이는데요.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단지 우리 전라북도에서는 좀 더 특화된 콘텐츠를 개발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전라북도 14개 시군에 있는데 그 각 시군에 적어도 대표적인 콘텐츠 하나씩 있을 것 같아요. 관광이 됐든 소개하고 싶은 그런 콘텐츠를 다시 이제 문화 콘텐츠로 만들어서 향후에 우리가 문화 콘텐츠 산업을, 전라북도의 문화 콘텐츠 산업을 전 세계로 펼쳐나가는, 그래서 문화 영토를 확장하겠다, 이렇게 한번 노력해 볼 생각입니다.
전북 문화콘텐츠산업진흥원은 콘텐츠코리아랩 운영으로 창의적 아이디어를 가진 창작자들의 창업을 지원해왔습니다. 또한 글로벌 게임센터를 통해 게임산업 클러스터 구축, 전략 기업 육성 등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직접 저희가 마케팅을 하지 않아도 그 밑에 진흥원 자체에서 마케팅을 해와서 같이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작은 회사에서 가질 수 없는 그런 회의실이나 접견실, 그다음에 문화 공간에 대한 혜택을 보고 있어서 저희 이제 개발진들이 좀 더 편하게 개발을 하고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흥원은 앞으로도 문화 콘텐츠 아카데미, 지역 스토리랩, 웹툰 창작 체험관 등 프로그램을 운영해 창의 인력을 양성하고 지역 특화 콘텐츠를 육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잘 만든 콘텐츠 하나가 지역 경제와 문화를 발전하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전북 문화콘텐츠 산업진흥원을 중심으로 경쟁력 있는 콘텐츠 산업이 발굴되길 기대합니다.
한 주간 도정 간추린 뉴스입니다. 전라북도가 유치에 나선 2023 세계잼버리 대회가 정부의 국제행사 심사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중장년층의 재취업 교육을 위한 창직 아카데미에서 신청자를 선착순 모집합니다. 문화 소외 지역에 찾아가 맞춤형 공연을 펼치는 신나는 예술버스가 4월부터 추진됩니다. 전라북도 보건환경연구원에서 초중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보건환경 체험교실을 운영합니다. 이상으로 전북생생TV 주간 도정뉴스를 마칩니다.